하나님 말씀은 시편 91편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 찾으셨으면 아멘 하십시다. 예, 구약성경 870면에 있습니다. 시편 91편 1절로 16절까지인데 우리 1절부터 16절까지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를 봉독에 올리고 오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1000명이 네 왼쪽에서 10,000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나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내가 보리로다. 내가 말하기를 야훼는 나의 피난처시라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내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함으로 만족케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아멘. 자, 이 시편 91편은 참 얼마나 좋은 시편인지 몰라요. 물론 하나님의 말씀은 다 좋습니다. 시편의 말씀은 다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또 고백을 말하고 있고, 시편 가운데는 죄에 대한 회개도 있고, 또 하나님을 향한 부르짖음도 있고, 또 하나님의 보호와 도움을 간구하고 원수로부터 지켜달라는 그 외침이 다 들어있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오늘은 시편 91편의 말씀, 오늘 다는 못 나누고 다음 주, 그 다음 주 계속 나눌 겁니다. 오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1절 보십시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예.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예. 우리가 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고 전능자이신 하나님의 그늘 아래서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예, 얼마나 축복된 말인지 몰라요.
지존자. 지존자가 무슨 말일까요? 지존자. 지존자는 히브리어로는 엘 엘리온이라고 해요. 엘 엘리온. 엘 엘리온이라는 말인데 지극히 높으신 분이다 이 말이에요. 지극히 높으신 분. 영어 성경을 보면 이제 Most High 이렇게 됐어요. Most High. 가장 높으신 분이다. 최고가 되신다 이 말이에요. 최고. 가장 높으신 분. 할렐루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가장 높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최고가 되시는 분이야. 하나님을 능가할 자가 없고 하나님 앞에 도전할 자가 없어요. 우리 인생들이 사람이 교만해지면요, 하나님을 향해서 도전하려고 한다니까. 하루 강아지 법 무서운지 모른다고. <laughs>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이에요. 피조물. 원수마귀 사탄이 타락하기 전에 천사장으로 있었는데 하나님과 비기려고 했었어요. 하나님이 앉으신 보좌에 자기가 앉으려고 하고 하나님이 계시는 그 가장 높은 구름 위에 자기가 자기 보좌를 가지려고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과 비기려고 했었어요. 하나님께 도전을 했어요. 근데 쫓겨나가지고 타락한 영이 돼가지고 사탄 마귀가 돼버리고 만 거예요. 그 아름다웠던 하나님이 그렇게 아름답게 창조하셔가지고 찬양하는 임무를 맡기셨건만 이제는 타락해가지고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에 처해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우리 인생들도 마찬가지. 우리도 그런 마귀를 따라가게 되면 똑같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을 잘, 우리 그런 말 있죠. 알아서 잘하거라. 보통 이거 우리가 재밌게 하는 말이에요. 아, 알아서 잘해. <laughs> 그 뭡니까? 잘 알고 행동하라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가 잘 알고 하나님을 잘 모시고 섬겨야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경거망동해지면 안 되는 겁니다.
음.
네. 마귀를 따라가면 아주 경거망동해지는 거야. 교만해져가지고 하나님을 향해서 지니지 말아야 할 그런 의식을 가지거나 그런 태도를 가지게 되거나 그런 언동을 할 수가 있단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절대 그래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도 주님은 죄 없다 하지 않겠다고 했는데, 그죠? 하나님은 지존자이십니다. 지존자. 지존이라는 말이 뭐냐? 지극히 높다. 지극히 존귀한 분이다, 이런 의미예요. 우리 성경 한글로 의미하면요. 지극히 존귀한 분이다. 할렐루야. 높으신 분이라는 거예요. 네, 존귀하다는 것은 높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할렐루야. 지극히 높으신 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는 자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그 지극히 높으신 우리 주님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Secret place. 세테이르라는 이 히브리어가 쓰이는데 secret place, 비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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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밀한, 은밀한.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비밀한 처소가 되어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은밀한 은신처, 내가 숨을 수 있는 곳이 된다고요. 여러분, 태풍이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태풍이 지금 제주 방향으로 해서 이제 우리 전라남도권으로 이렇게 올라오는데 방향이 올라오고 있는데 우리가 피해야 된다고. 센 태풍이면 우리가 벌써 피하라고 아마 문자도 막 날라오고, 그죠? 네, 그럴 거예요. 근데 그렇게 강한 태풍은 아닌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스스로 이제 잘 단속을 하고 조심을 해야 할 줄 압니다. 근데 우리 주님이 바로 안전한 피난처가 되는 거예요. 안전한 피난처. 예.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할렐루야, 피난처. 예. 바로 우리 지존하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은밀한 피난처가 되어 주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은밀한 곳이라는 의미에는 이 성경에 보면 은밀한 곳, secret place, 은밀한 곳. 은밀한 곳이 어디냐? 하나님이 계신 곳이에요. 하나님이 거하신 지성소를 말해요. 지성소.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와서 기도를 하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주님을 부여잡고 우리가 인생을 살아야 돼. 그러면 주님의 거하시는 곳에 우리도 같이 거하는 거예요. 주님을 가까이 하는 자가 주님이 가까이 하심을 입어요. 교회에 와서 이렇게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찾고 기도도 하고 찬양도 드리면서 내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며 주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자가 주님이 거하시는 곳에 같이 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주님을 멀리하고 주님을 찾지 않은 사람은 주님의 보호처 아래 거할 수가 없어. 우리가 지존하신 주님의 그 은밀한 곳에 거하고자 한다면 주님께 와서 기도하고 주님을 찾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주님이 계신 곳에 우리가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요. 여러분, 이 축복을 받아야 돼. 일평생 살아가면서 여러분, 지존하신 하나님의 그 은밀한 곳에 거하여서 살아가야 돼요. 거기에 안전이 있다고. 얼마나 요즘에 여러분 사고가 많냐고. 문명이 발달하고 의학이 발달하고 사람이 살기가 편해진다고 해서 사고가 없는 게 아니야. 여전히 교통사고는 일어나고, 여전히 재난은 일어나요. 여전히 병도 일어나요. 여전히 문제는 많아요. 여전히. 왜? 세상에는 하나님만 역사하시는 게 아니라 마귀도 주를 믿지 않은 영혼들을 앗아가려고 생명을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기 위해서, 물론 하나님의 허락하신 범위 안에서 활동을 하긴 하지만, 제한이 되어 있지만 사람의 생명을 해하려고 한단 말입니다. 여러분, 허리케인이나 태풍 있잖아요. 이것도 영적인 걸 좀 볼 수 있어야 돼요.
우리는 그냥 아유 뭐 태풍이 뭐 여름 되면 항상 일어나가지고 오는 거 아닙니까 목사님? 그리고 또 저 남미 지역이나 북미 지역에 이 허리케인 와 막 휘가 막 오면서 막 온 허리케인 무서워요, 그죠?
아버지. 주여.
토네이도 허리케인 무섭지 않습니까? 막 집도 막 날아가 버려. <laughs> 자동차도 날아가는 거 봤어 나는 영상으로 보니까 자동차가 날아가더라고. 얼마나 바람이 세거든, 그죠? 자동차가 날아가니 사람은 여러분 어떻게 되겠어요? <laughs> 사람은 그냥 어디 내 던져지는 거야.
아멘.
자동차가 날아갈 정도니 사람이 여러분 버티겠어요, 그 바람을? 근데 여러분 이 욥기를 보면요, 회오리 바람이 불어와가지고 사람들을 이렇게 욥의 종들과 재산을 이렇게 피해를 입혔다고 나와요. 근데 알고 봤더니 그 배경에 누가 있었냐면 마귀가 있었어. 마귀가 회오리 바람을 일으켜가지고, 요사이로 말하면 토네이도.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은 아, 뭐 자연적인 현상이죠. 뭐 그걸 갖다가 마귀가 있다느니 뭐가 있다느니 뭐 그럴 수 있는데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니까요. 성경. 하나님 말씀은 거짓이 없거든요. 마귀가 욥과 그의 가정에 이 회오리 바람을 통해서 그의 재산을 날아가게 만들고 종들을 막 피해를 입혔다고요. 또 불도 내려가지고 하늘에서 불이 내려가지고 막 태워버리기도 하고. 그러므로 우리는 자연적인 현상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은 영적인 배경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걸 무시하면 안 돼요. 기도할 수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날도 여러분 우리는 이런 큰 재난이나 참사나 이런 위험한 일들이 벌어지기 전에 우리가 기도를 해야 돼. 기도를 안 하니까 막 그런 일이 막 다반사로 일어나고 사람들이 막 죽어가는 거예요. 귀한 생명들이 막 죽어가는 거예요. 기도해야지 하나님 보호를 받지. 기도 안 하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보호해줘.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고 죄를 회개하며 주님을 찾아야지 하나님이 건져주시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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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지존하신 주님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안전히 거할 수 있어요. 예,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그러니까 지성소 안에 거해야 돼. 지성소 안에 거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를 해야 돼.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들어가야 돼. 일주일 내내 하나님의 임재를 벗어나서 살면서 어떻게 하나님의 보호 아래 거한다는 거예요? 그냥 하루하루 사는 게 기적이야. 그냥 오늘도 넘어갔구나. 오늘도 넘어갔구나. 얼마나 불안해. 그러나 주님 안에 거해버리면 불안할 필요가 없는 거야. 날마다 기도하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면 시험 들지 않도록 부르짖고 악에서 구해달라고 간구하면은 주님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는 자가 되어져서 안전함을 입는 것입니다. 이걸 잊지 말아야 돼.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요. 전능자가 누구예요? 전능자. 바로 지존자이신 하나님을 말해요. 똑같은 분입니다. 지존자와 전능자는 한 분이에요. 하나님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 할렐루야. 하나님의 그 날개 그늘 아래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살아야 돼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살면 우리가 안전해. 안전합니다.
네.
안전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를 피해버리고 주님 떠나서 살면 방황하는 거야. 방황하게 되고, 여러분 보세요. 가축과 들짐승의 차이점이 뭡니까? 가축은 사람이 보호해줘요.
네.
여러분 반려견이나 반려묘, 고양이나, 저는 뭐 개나 고양이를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은 사람들이 개나 고양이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막 집에다가 데리고 와가지고 집 안에서 키우는 것도 있는데, 개나 짐승을 집에서 키우는 거 아닙니다. 집 바깥에다가 마당에다 놓고 키워야 돼요. <laughs> 한 번은 교회에서 개를 어느 목사님이 주셔가지고 키우라고 해가지고 가져왔더니 영 꺼림직하더라고. 키울 만한 데도 없는데 옥상에다 좀 놔뒀다가 아이고 안 되겠다. 저기 어딥니까? 저기 묘도에 그 아는 목사님에다가 개집하고 개 먹이하고 개 먹이도 이따만큼 저기 사왔어요. 한 통을 몇만 원 주고 개 키우겠다고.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개를 다시 <laughs> 갖다 줬어요. <laughs> 할렐루야. 개는 집 안에다 키우면 안 되고 집 바깥에다가 마당에다가 키워야 돼요.
아멘.
짐승은 집 방 안에도 들어오면 안 돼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짐승과 살라고 말씀 안 하셨어요. 아무리 이쁘고 귀여워해도 바깥에다 키워야 돼요. 바깥에다. 목걸이 목에다가 줄 걸어놓고 바깥에다 키워야 돼요. 그 개나 고양이는 위생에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근데 이 말을 왜 했냐면, 가축은 여러분 그래도 주인이 밥도 주고 주인이 지켜줘요. 그죠? 주인이 집도 지어주고, 그죠? 근데 들짐승은 주인이 지켜줘요, 안 지켜줘요? 들짐승은요, 주인이 지켜주지도 않고 밥도 먹여주지도 않고 싸나운 짐승들이 와서 잡아먹으려고 해도 지켜주지도 않아. 여러분 오늘날 예수님을 안 믿고 하나님의 보호 아래 거하지 않은 사람들은 다 들짐승 같은 인생을 살고 있어. 들짐승. 목사님 말이 너무 심하십니다. 들짐승이라니요. 좋게 표현해줘야 되겠다. 그러면 야생의 사람들, 야생의 사람들. 하나님의 보호도 못 받고 살아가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러니 우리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보호 아래 거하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고요. 이렇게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날마다 1시간 이상 기도하고 주님 안에 거하려고 애를 쓰는 사람들, 주님의 임재가 그들을 그늘이 덮어준다고요.
아멘.
예. 한여름에 여러분 더우면 여러분 그늘진 데가 얼마나 좋습니까? 뙤약볕 아래 가봐요. 얼마나 고통스러운가. 그죠? 그러나 시원한 그늘만 가도 시원해. 하나님의 임재의 그늘 아래 거하면 주님이 지켜주시는 겁니다.
아멘.
예. 주님의 임재 그늘 아래 거해야 돼. 아멘.
아멘.
주님 안에서 우리가 살기도 하고, 주님 안에서 우리가 쉬기도 하고, 주님 안에서 우리가 먹기도 하고, 주님 안에서 또 우리가 공부도 하고, 주님 안에서 우리가 일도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는 전능하신 자의 그늘 아래 거할 것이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니 얼마나 감사해. 그죠? 전능하다는 말은 샤다이라는 말을 쓰였어요. 샤다이라는 말을 쓰였는데 이 Almighty가 바로 전능하다는 말인데 가장 강력하다 이 말이에요. 가장 강력하다. 하나님보다 더 강한 자가 있어요, 없어요? 이 우주의 이 만물 가운데 하나님보다 더 강한 자 없어요. 하나님은 최고야, 최고. 아멘. 가장 높으신 분이고 가장 강한 자예요. Most powerful. 강력한 분이야. 강력한. 세상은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도 강해져야 돼요. 예수님 믿는 사람이 순둥순둥하면 안 돼. 물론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서는 순둥순둥해야 돼.
아멘.
순종해야 돼.
아멘.
그러나 원수 마귀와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죄된 세상을 향해서 살아갈 때는 하나님 말씀대로 강하게 살아가야 돼요. 아멘. 네, 강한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강해지기 위해서는 이렇게 와서 기도하고 주님을 찾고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영광 돌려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그러면서 이제 고백을 합니다. 나는 여호와 야훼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자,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가 말을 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다? 나의 피난처시다. 아멘.
아멘.
피난처.
피난처.
피난처. 마카세라는 히브리어가 쓰였는데 이 바로 refuge, 피난처. 우리가 여러분 누군가에 쫓긴다고 합시다. 그럼 막 피난처를 찾을 거 아니에요, 그죠? 숨을 곳, 그죠? 은신할 수 있는, 나를 가려줄 수 있는. 예. 저 타조 있죠, 타조. 타조 어때요? 아메리카 미국에서는 추수감사절 되면은 타조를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타조가 얼마나 커요, 그죠? 타조가 막 엄청 크잖아요. 몸집은 이러고 다리는 길쭉해가지고 타조가 한번 달리기 시작하면은 여러분 엄청 빨라요, 그죠? 굉장히 빠릅니다. <laughs> 날지는 못하지만 굉장히 빨리 달려요. 예. 사람보다 더 빨리 달려요. <laughs> 타조가 막 확 바삭바삭바삭 하면서. 근데 타자 사냥꾼이 막 이제 낙타를 타고 타조를 잡겠다고 또 말을 타고 이제 쫓아가잖아요. 그러면 타조가 막 날개를 퍼덕이면서 막 검은 날개를 퍼덕이면서 막 머리가 목은 또 얼마나 길쭉해요. 길쭉해가지고 막 달아나요. 막 안 잡히겠다고. 달아나다가 달아나다가 지치잖아요. 지치면 타조가 머리를 어디다가 땅바닥 그 모래에다가 푹 박아요. 엉덩이를 하늘로 싹 올려요.
왜 그럴까요?
숨을라.
숨으려고 한 거야. 그게 숨은 거야. <laughs> 몸은 있다만한 게 고개만 머릿속에다 파묻어 놓고 숨었다 이거야. 숨었다 이거야. 그리고 이제 사냥꾼 날 모른다 이거야. <laughs> 그게 타조가 하는 행동이에요. 그러면 사냥꾼이 가가지고 잡아 그냥. <laughs> 타조는 가만히 있어. 이렇게. 없다 이거야. 나 숨었다 이거야. 숨기는 뭘 숨어. 큰 <laughs> 덩치가 밖으로 나와 있는데. 그죠? 사람들이 그래. 사람들이 하나님이 없다고 자기가 눈을 딱 가려버리고 하나님 없어! 이래. <laughs> 하나님이 안 계셔요? 계셔요? 꼭 타조하고 똑같아 사람들이. 하나님 없대. 눈 딱 자기가 눈 가려놓고 하나님 안 계셔 없어! 이러고 살아요. 그러나 자기 눈을 자기가 가려서 안 보는 거지 하나님이 안 계신 게 아닙니다. 예. 보세요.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시다. 피난처. 여러분 하나님을 피난처로 모시고 살아야 돼요. Refuge. 피난처. 아멘. 그리고 하나님은 나의 뭐라? 요새라. 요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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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새라는 것은 이제 난공불락이라고 하죠. 공격하기가 참 힘들고 그리고 함락할 수가 없는 그런 데를 요새라고 해요.